친애하는 정가인 여러분, 그리고 선가 김월하 선생님을 추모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올해는 선가 김월하 선생님께서 타계하신 지 어느덧 삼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선생님과 따뜻한 모자의 정을 나누던 시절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강선이 세 번이나 바뀌었다고 생각하니 세월의 무상함을 느끼게 됩니다. 선생께서는 오라 이전에 오라 없고 오라 이후에 오라 없다는 찬사를 받으셨고, 관제 성정인 선생께서는 몇백 년 만에 한 번 태어날까 말까 한 음성을 타고나셨다고 찬사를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오라 선생님을 양모 양자의 인연을 맺어주신 분은 소남 이주환 선생님이셨습니다. 당시 편치 않으셨던 두봉 이병선 선생을 대신하여 종종 국악원 정기연주회에 연주 기회를 주신 것이 계기였습니다. 월하문화재단은 올해 선가 김월하 선생님 삼십 주기 추모음악회를 삼 일간에 걸쳐서 개최합니다. 오늘 이곳 국립국악원 예악당 무대에서 첫 공연을 시작으로 시월 십오일과 십칠일 이틀간에 걸쳐서 서울 돈화문 국악당에서 공연을 이어갑니다. 중견 가객들과 젊은 가객들의 무대가 조화롭게 펼쳐질 것입니다. 또한 정가인들의 오랜 염원이었던 남녀창 가곡 전곡 반주 음원 제작을 마쳤습니다. 이제 언제 어디서나 반주와 함께 연습하고 연주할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선가 김월하 선생님의 고귀한 유지를 받들어 설립된 월하문화재단의 모든 발자취는 한 권의 책자인 월하연보에 고스란히 담았습니다. 다채로운 활동 이력을 이 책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월하문화재단은 모든 구성원들과 함께 끊임없이 노력하여 정가의 밝은 미래를 열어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남은 공연도 즐겁게 관람해 주시고 늘 저희의 월하문화재단에 따뜻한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